안녕하세요. 15년차 글쓰기 강사 한명석입니다. 오늘은 이종교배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종교배, 서로 완전히 다른 것들끼리 이런 적을 붙여라 <laughs> 이런 어휘가 되겠네요. 글쓰기를 한 5년 이상 쓰다 보면 내가 내 글이 갑갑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내 글에서 좀 내 글을 도약하는 그런 스킬로 알려드리고 싶은 것이 이종교배입니다. 저는 이 이종교배라는 어휘를 소설가 한승원의 소설론에서 보았는데요. 우리가 진돗개의 혈통을 유지하기 위해서 근친상간으로 교배를 시키면 바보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예전부터 뿌리 있는 집일수록 며느리를 가장 먼 동네에서 데려왔다고 하네요. 우리가 글을 쓸 때도 너무나 비슷한 것끼리 비유를 하면 그저 그런 글이 되지만 비유를 완전히 다른 이종을 갖다가 연결을 시켜놓으면 비할 수 없는 임팩트를 가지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한승원은 소설가 한강의 아버지이죠. 여담이지만 저는 한강의 책에서 소년이 온다를 제가 만약 후배들이 저에게 읽어야 될 단 한 권의 책을 추천하기를 원한다면, 바란다면 그 책을 <laughs> 추천하겠습니다. 한강의 소년이 온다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종교배를 그렇게들 저도 그렇고 제 학인들하고 10년 넘게 글을 써오지만 그렇게 많이 보지는 못했어요. 생각나는 사례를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서 조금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은 K인데요. 10년도 더 저쪽에 글을 썼는데 K는 아주 명민한 여성으로 컴퓨터 전문가로서 그때 40대 초에 인생 2막을 맞이해서 자기 새로운 커리어를 마련하려고 백방으로 뛰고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기의 어린 두 딸에게 손이 덜 갔겠죠. 근데 어느 날 11살짜리 딸이 자기 손을, 그 작은 손을 빨갛게 만들면서까지 필통을, 천으로 된 필통을 빨았답니다. 그걸 보고 우리의 K가 생각이 많아집니다. 자기는 전형적인 어머니 밑에서 컸대요. 어머니는 딸 셋을 키우면서 왜 어머니들이 전형적으로 보이는 태도, 시집가면 다 할 거니까 너희는 손에 물 묻히지 말아라, 이런 태도 속에서 희생하는 어머니 밑에서 컸어요. 그래서 나는 엄마처럼 안 살 거야 이러면서 그 유능한 직장인으로 생활을 했죠. 그리고 더군다나 인생 이막을 설정하는 시점에서 집안 살림은 아주 등한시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런 자기를 보면서 큰 딸은 아, 나는 엄마처럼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은 되지 않을 거야. 나는 내 가족들을 돌보는 엄마가 될 거야 라고 생각하진 않을까? 그러면서 대단한 책도 아니고 만화를 떠올려요. 박시백의 이조왕조실록? 박시백이라는 유명한 역사 만화 쓰는 만화가가 있죠. 그 만화에서 한 대목을 떠올리는 거예요. 연산군이 처음부터 그렇게 폭군이 아니었답니다. 연산군이 원래는 상당히 지혜로운 그 왕자였는데 아버지가 성종이죠. 아버지 성종이 대군들에게 휘둘리는 것을 보고 대응이 세다 보니까 그렇게 폭군이 되었답니다. 그래서 또 연산군 다음에 중종은 또 그걸 보고 자기도 대응 방법이 잘못되었는지 여러 가지 옥사와 사화를 일으켰다고 했네요. 그러면서 K가 하는 말이, 박시백이 말을 빌어서 하는 말이죠. 그들은 경험을 활용하지 못하고, 경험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소화해서 활용하지 못하고 경험에 갇히는 오류를 범했다라고 박시백이 썼대요. 그거를 자기의 11살짜리 딸이 천필통 빤 거에 비유를 한 거예요. 내가 엄마의 양육 태도에 느낀 것과 또 내 딸들이 나를 보고 느낄 것이 그렇게 연산군들의 사례처럼 경험에 갇히면 안 되겠다 하고 자기의 모습을 다시 객관화시키는 거지요. 재미있죠?
재밌죠.
예. 자, 한 가지 사례가 또 떠오릅니다. 비교적 최근에 Y가 우리 카페에 올린 글인데요. Y도 아주 명민한 여성이에요. 그 혼자 독학으로 주식 투자를 해서 꽤 성과를 올리다 보니까 우선은 남편이 싫어하더랍니다. <laughs> 여자가 무슨 주투를 해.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그래서 남편하고도 약간 껄끄러운데 30년 지기 친구가 대뜸 반응이 야, 너 주식으로 성공했으면 나 이제 유럽 여행 공짜로 가는 거야? 이러더래요. 거기에 빈정이 상한 Y가 내가 주식을 성공하는데 네가 왜 유럽 여행을 공짜로 가냐고. 뭐 그게 100% 원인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 친구하고도 소원해졌답니다. 그러던 차에 그 앞집에 사는 이제 누가 산다는 건 알고 있지만 말을 튼 적은 없는 앞집 주민이 차 한잔 하자고 가서 그 집에 가요. 알고 보니까 유명한 화가더래요. 그러니까 그 집이 뭐 하나의 찻잔 하나도 다 예쁜 걸로 자기 화가의 그림도 전시가 되어 있고 해서 그 집 자체가 하나의 작은 미술관이요 박물관 같은 집에 가서 그렇게 진솔한 대화를 나누었나 봐요. 그리고 나니까 Y도 감상이 컸겠지요. 50대 초인데요.
여자 50이라는 나이가 30년 지기 친구하고도 헤어질 수 있고 처음 보는 사람하고는 또 이렇게 30년 지기 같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게 여자 50 나이로구나 하고 감회가 일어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대단하게도 그걸 우주선에 비유합니다. <laughs> 우주선이 발사한 다음에 우주로, 정확하게 제가 개념을 모르는데 그 우주로 진입하기 위해서는 왜 뭐 다 떨구지요? 몸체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거기에 비유하는 거예요. 아직은 뭐 어쨌든 죽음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 연배에서 최대한 진실한 것만을 남기기 위해서 그 거짓된 것은 다 떨궈지고 내가 내 마음이 정말 바라는 것하고는 이렇게 알아보나 보다. 그래서 그녀하고의 앞집 화가하고의 대화가 마치 우주선이 도킹하는 것처럼 그렇게 찰진 경험이었다고 쓰고 있어요. 그러면서 제목을 우리 같이 우주정거장에 가실래요? 이렇게 붙였는데 이런 글은 본 적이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글감을 떠올리면 글 키워드가 있고 그 글을 풀어나가는 포인트가 있잖아요. 포인트를 하나만 갖고 쓰면 너무 단순해요. 너무 단순해요. 그러니까 두 개나 세 개쯤을 갖고 연결하면 좋은데 이 두 개, 이제 그 이상이 되면 또 글이 너무 복잡해요. 포인트가 너무 많으면. 포인트는 두 개나 세 개가 좋은데 그것들을 연결하는 것이 그것들이 아주 생판 다른 것을 연결하면 굉장히 돋보인다. 자, 이것이 이런 기법이 뭐다? 이종교배 기억해 주시고요. 저부터도 뭐 그렇게 잘 활용하고 있지는 못합니다. 자, 대기만성을 꿈꾸는 젊은 노인 15년차 글쓰기 강사 한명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